안녕하세요. 마이크몰 강용호 대리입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SYSCOM 브랜드의 LRX901SH hand 타입이고요. 구성으로 보시면 지금 수신기와 수신기 안테나, 그리고 송신기 역할을 하는 핸들, 그리고 얘는 이제 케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55대 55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 이게 좀 이제 좋은 건데, 이제 rack 날개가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rack case에 고정하실 때 따로 구매 안 하셔도 이걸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전원기 들어가 있고요. 구매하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건전지도 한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LRX901HS hand 타입의 그 모습이고요. 핸드가 굉장히 지금 그립감이 좋고 소재가 쇠인 것 같은데 가벼워요. 열어보시면은 AA 사이즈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 모습 보이시고요. 보시면은 여기 좀 그 on off 스위치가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이 켜고 왼쪽이 끄고. 보시면은 수신기 같은 경우도 여기 뒤로 보시면 55 케이블이 꽂히는 곳이 있고 캐논이 지금 둘 다 사용 가능하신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55 케이블이 들어가 있으니까 앰프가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연결해서 바로 쓰시면 되고, 이 볼륨을 좀 높이시고 싶으신 분들은 나중에 캐논 케이블을 따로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캐논 케이블 따로 구매하시면 캐논으로 했을 때 출력하는 소리가 좀 더 커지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채널을 세팅할 수 있는 것과 on off가 같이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